와, 진짜네.
아하!
진짜 사플이네요, 사플. 되게 잘 만들었어요, 진짜. 만드는 시간에 비례해가지고 그만큼 퀄리티가 높아요, 되게. 어, 나이스. 이거 나왔다.
Wow!
할머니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시네? <laughs> 할머니 못 오죠. 못 오죠. 에, 그래요. 어, 설마? 어, 좋네. 이겠는데요? 왜래? <gasps> 어떻게 오셨어요? 잠깐만요. 미안해요, 미안해요. <laughs> 잠깐만요. 어떻게 오셨어? 생각을 잘했네, 이거는.
아하!
뭐야? 아, 핫. 할머니가 오는 걸 보기만 하면 게임 끝이네. 아, 이렇게. 우와! 공략인데요? 이 정도? <laughs> 꼽아두고 회전. 어? 여기. 아, 웃지 마요. 어, 잠깐만, 실수 써버렸어. 괜찮아요. 네, 할머니. 아, 근데 엔딩일 것 같아요, 제가 봐도. 근데 아니에요, 엔딩이. <gasps> 야, 씨, 잠깐. 아. 에잉. 아이씨. 평생 지옥에 나가라. 아, 길막하지 마요. 이 진짜 지옥에 나가버려라. 어. 이게 말이 되냐고. 헤헤헤. 다 저거는. 시멘트라. 자, 마지막 할머니 기절시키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보트가 키가 여기 있으면 그냥 나가겠는데.
꺼버리면은 안 돼.
떨어뜨려볼까 한번? 재밌을 것 같은데. <laughs> 할머니 오징어 밥집대요.
<laughs> 아예 밥이나 내버려라. 자, 드디어 탈출입니다. 이야, 드디어 탈출. <laughs> 아싸, 다음 주 같다. 아, 아니네. 여기도 남아있다. 자, 지금까지 Granny라는 챕터 투 게임이었습니다. 시리즈 투 버전이에요. 자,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Eyes in the sky, gazing far into the night. I raise my hand to the fire, but it's no use, 'cause you can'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. It's true, baby, let the light shine through.